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최근 일본 연예계와 음악계에서는 한국을 둘러싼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을 방문한 일본 코미디언의 무례한 행동이 논란이 됐고 사카모토 류이치의 한국에 대한 생전 발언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라비또, 야마조에 한국에서의 매너 위반이 큰 화제, 민폐 유튜버와 똑같다. 일본인 관광객 이미지도 나쁘게 했다. 한국에 온 일본의 코미디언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우선 일본 TV 방송의 한 장면을 짧게 보시겠습니다. 망원시장을 찾은 출연진들이 대화를 나누며 닭강정을 먹습니다. 그러던 중 출연진 중 한 명이 갑자기 자신이 먹던 꼬치로 판매하고 있던 닭강정을 찍어 먹습니다. 같은 출연진들이 하면 안 된다, 나쁜 매너다 라고 말렸고 가게 사장님도 안 된다고 주의를 줍니다. 그러자 문제의 코미디언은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어 보입니다. 모두가 자신을 비난하자 당황한 것인지 의미 없는 말을 내뱉고 반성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다른 곳으로 자리를 이동합니다. 이 장면이 방송되고 일본에서는 큰 논란이 일었습니다. 수많은 일본인들이 민폐 유튜버하고 똑같은 행동이다. 회전 초밥 문제로 민감한데 웃으며 방송할 내용이 아니다. 일본인 관광객의 이미지도 나빠졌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문제의 코미디언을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최근 회전 초밥 테러로 인해서 식품 위생에 대해 굉장히 민감한 상태에 있는 가운데 TV 화면을 통해 이런 모습이 나가자 수많은 비난의 목소리가 터져나온 것입니다. 관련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그 자리에 있는 자신들이 즐거우면 그만이라는 가치관이구나. 그런 건 중학생 정도에서 졸업하자. 늦어도 고등학생. 어른은 그러면 안 된다. 하물며 이 사람은 사회인. 자기들 말고 세상의 다른 많은 사람들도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어야 한다. TV에 나오는 일을 하고 있다면 더더욱 그렇다. 우쭈리 하면서 무슨 행동을 해도 괜찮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다. 편집해서 방송에 내보내지 말거나 엄격한 태도가 필요하다. 일반인의 민폐 행위는 엄벌이라면 연예인의 민폐 행위는 초엄벌이 돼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웃음의 의미를 잘못 알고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보는 사람들 중에 이 정도는 해도 되는구나 하고 잘못된 인식을 가진 사람들이 나온다. 같은 일본인으로서 부끄럽다. 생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미리 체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송하는 스태프과 실제로 불쾌한 행위를 한 아마조에가 큰 문제. 솔직히 말해서 TBS만이 아니라 방송국의 레벨이 너무 낮다. 방송사는 상식 없는 사람들 뿐인 집단이 되어버릴 것이고 세상은 이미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이다. 시청률만 신경 쓰고 제대로 된 프로그램도 만들지 못하는 방송사는 없어도 된다. 그러려면 광고주가 목소리를 높이지 않으면 안 된다. 자격이 안 되는 방송국에는 광고를 주면 안 된다. 기업 가치의 문제. 아직까지 CD 판매에 열심인 것은 일본뿐, 세계를 석권한 것은 J-팝이 아닌 K-팝이었던 근본 이유. 2000년대에는 북미 시장 진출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 최근 일본에서는 J-팝과 K-팝을 비교하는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사는 한국 음악과 일본 음악의 차이점을 설명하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 K-팝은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을까? 호세이 대학 대학원 마스부치 토시유키 교수는 레이디 가가, 셀레나 고메즈 등 세계적 아티스트와 콜라보레이션하는 등 빠르게 해외 시장을 의식해 전개했었다. 한편 일본은 CD 판매가 중심이라는 특이한 시장이 되고 있다. 라고 말했다. 보시는 표는 글로벌 음악 시장의 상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 세계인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음악 듣기 방법은 스트리밍으로 전체의 62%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CD 매체는 19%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다운로드조차 5.8%로 매우 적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악 산업에서 CD가 차지하는 비율을 살펴보면 영국이 35%, 미국이 20%로 점점 줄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의 경우 스트리밍이 60%를 차지하고 있고 CD샵은 전국에 100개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반면 일본은 CD가 75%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CD가 중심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기사에서는 이러한 상황이 일본 음악 산업을 뒤처지게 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예전에 예언처럼 이런 지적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사카모토 류이치가 남긴 명언을 들어라. 한국 음악의 대히트, 금융위기 이후 자본주의의 요동도 예견했다. 사카모토 류이치의 예언과 같은 생전 발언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1952년 도쿄에서 태어난 사카모토는 초등학생 때 피아노와 작곡을 배웠고 도쿄예술대 작곡가와 대학원을 졸업 후 1978년 그룹 옐로우 매직 오케스트라의 일원으로 데뷔했습니다. 피아니스트, 작곡가, 프로듀서 등으로 활동하면서 영화 음악가로 세계에 이름을 알렸습니다. 영화 마지막 황제 사운드 트랙으로 아시아인 최초로 미국 아카데미상 작곡상을 받았고 골든글로브와 그래미도 석권했습니다. 한국 영화 남한산성과 애니메이션 안녕 티라노, 영원히 함께 등에 참여하기도 했고 2018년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올해의 아시아 영화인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렇게 세계적으로 인정받으며 음악 활동을 펼치던 그가 2014년 인두암 판정을 받게 됩니다. 6년간 투병 후 완치됐다고 알려졌지만 2020년 직장과 간으로 암이 전이됐습니다. 투병 중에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던 그는 2023년 3월 28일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가 사망하자 전 세계에서 또 하나의 거장이 사라진 것을 안타까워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런데 그의 음악과 함께 주목받고 있는 것이 예언과 같은 그의 생전 발언들입니다. 기사의 일부를 살펴보겠습니다.
2009년 음악 잡지 인터뷰에서 말했던 구원으로서의 음악과 한국 음악의 가능성, 자본주의의 흔들림. 2009년에 5년 만에 솔로 앨범 Out of Noise를 발표했을 때 사카모토 류이치는 웹 음악 잡지 이데이지의 취재에 응했다. 자신의 음악 형성과 사회 속 음악의 역할에 대해 답하면서 한국 음악의 대히트와 금융위기 이후 자본주의의 요동도 예견했다. 사카모토 류이치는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한국 음악에 대해 다음과 같이 답했습니다. 우선 항상 부러웠던 것은 한국에 갔을 때 한국인들은 정말 음악적이라고 할까? 일본인보다 훨씬 노래를 잘하는 것과 음악으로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고 능숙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감정 표현들이 전부 음악으로 표현됩니다. 직설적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보면 그들의 표현이 더 풍부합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미국인들이 보면 저쪽으로 끌리지 않을까요? 일본 음악을 한국 음악과 비교했을 때 벽이 느껴질 정도로 수준 높다는 칭찬을 한 것입니다. 관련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은 간소한 가운데 깃들인 한적한 정치라는 가치관이 바탕에 있어서 희로애락을 너무 직설적으로 표현하는 것은 서투릅니다. 이런 가치관은 유럽과 미국에는 없으니까 서양인들이 K-팝을 이해하기 쉽다는 건 안다. 그래도 아무래도 요즘은 원패턴인 것 같지만 말이야. 모 프로그램에서 사카모토 류이치가 일본인은 일본 시장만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발언했는데 이것은 일본 음악가들에 대한 유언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악의 세계화가 진행되는 현재 세계 일선에서 활약한 그의 관점에서 보면 언제까지나 국내 시장에 집착하는 일본 음악가들이 걱정되지 않았을까? J-팝이 생소한 외국인에게는 대부분 평범한 팝과 락이다. 지금 글로벌 차트의 주류는 팝과 락 외에 힙합, R&B, 라틴, EDM 등이지만 J-팝에서는 이런 음악을 드물게 볼 수 있는 정도. 그런 점에서 K-팝은 한마디로 위 요소들이 곳곳에 담겨 있어 전 세계인을 매혹시키는 요소들을 많이 볼 수 있다. K-팝은 단지 미국 진출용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높은 수준의 세계 기준 음악 더하기 최신 트렌드로 전개되고 있음을 사카모토 류이치도 절감했을 것이다. BGM, 테크노델릭 만들기 전 한국에 갔던 사카모토 씨가 이제부터는 한국이 재밌어진다 라고 했다. 아직 일본인이 잘 모르는 나라였던 한국, 솔직히 이 사람은 무슨 말을 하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었다. 마치 지난 세기 말부터의 흐름을 내다본 듯한 발언. 2010년쯤 새삼스레 사카모토 씨의 대단함을 알게 되었다.